이 야심한 밤에 지금 초대형 700평 실내 셀프 세차장에 지금 왔습니다. 야, 근데 진짜 밤인데요. 야심한 밤인데 지금 보이시죠? 차들이 빽빽합니다. 차들이. 네? 차들이 빽빽하고요. 세차하시는 분들이 거의 12시가 다 됐는데 라인을 가득 메우고 저도 지금 여기 왔는데요. 와, 세차 사람 엄청납니다. 보이시죠? 다들 열심입니다. 세차에 여념이 없는. 어? 자, 제 차 세차를 하러 왔는데, 차가 뭐 겉보기에는 좀 더럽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도 자세히 보면 이런 이물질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반가. 안녕하세요. 지금 세차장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좀 시끄럽기도 하고 오늘 물소리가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TMTMAN, 자, 제1탄 자동차 단시간에 차 외관 위주로 해서 세차하기 디테일링 오늘 시작을 할 건데요. 오늘 일단은 첫 번째 단계로 지금 차량 외부가 조금 지저분한데 한번 보시죠. 약간 지저분한데 이 차에 일단은 고압으로 물을 좀 쏠 겁니다. 물을 쏘면서 이 휠 부분, 여기 이 휠 부분이 지금 굉장히 좀 더러운데요. 이 휠 부분에 먼저 휠 클리너를 뿌려주고 그 다음에 고압 세차로 먼저 물을 좀 먼저 뿌려주는 그런 작업을 닦는 요 그로스브로의 Dust Shield Wheel Clean 그리고 이제 코팅하는 이런 제품입니다. 요걸 이제 여기다 분사를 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먼저 꼼꼼하게 분사를 해주죠. 분사를 해주고 이거 녹아내리죠? 자, 아주 잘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좀 충분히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 차 오염 부위에 이렇게 같이 같은 방식으로 들어온 오염물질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스프레이라서 좀 힘드네요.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자, 양쪽에 특히 앞바퀴가 좀 심하죠? 이렇게 뿌려줍니다. 골고루 바퀴를 좀 내려서. 일단 이 휠 브러쉬를 사용해서요, 휠 클리너를 뿌린 후에 이렇게 좀 보이시죠? 이렇게 좀 구석구석 닦을 수 있는 부분은 요 휠 브러쉬로 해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네. 사실 이게 잘 안 지워져요. 뭐 물티슈 같은 걸로 해도 잘 안 지워집니다. 이렇게 휠 클리너 전용 약품을 뿌리고 이게 엄청나게 더러워지죠. 네. 그래서 요거를 요런 이제 솔로, 뭐 이런 브러쉬 형태가 꼭 아니더라도 뭐 다 쓴 무슨 솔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도 해서 이렇게 좀 해줍니다. 이게 뭐 어디 뭐 꾸정물이 시커먼 물이 계속 나오네. 요거는 이제 휠 브러쉬 제가 설명드린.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자동차 원래 저는 지금 약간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원래 차량 운행을 좀 많이 하신 후에 세차를 하실 때는 차를 한 30분 동안 좀 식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차량의 열기 때문에 이런 약품이나 이런 부분들이 20분에서 30분 정도 식혀주고 이렇게 차량도 좀 식혀준 다음에 물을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또 매니아라면 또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세차 다음 단계로 이 고압건, 이 물을 쏴줄 건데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충분히 해야 되는 이유는 오염물질을 충분히 먼저 닦아낸 후에 여기다가 워시 미스트를 이제 그 샴푸를 해야 됩니다. 자동차 샴푸를 하기 전에 요걸 먼저 하는 게 좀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와 있는 여기 그 이지스 세차장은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잠깐 와보시죠.
여기 이제 폼 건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snow foam gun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약간 하얀색 거품이 이제 자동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snow foam gun을 사용해서 할 수도 있고, 저처럼 이제 직접 이제 그 세차 도구를 챙겨 와서 하는 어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떤 이런 카드를 삽입해서 이러한 어떤 매뉴얼로 해서 이렇게 세차를 좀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제 먼저 고압건으로 먼저 물을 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뒤쪽으로 와보시죠. 세차를 하다 보면 이렇게 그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이 때들이 이렇게 굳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이렇게 미세하게 물을 좀 뿌려주시면서 조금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아까 워낙 때가 많이 나왔어 가지고 이게 때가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눌러붙는 어떤 그런 현상이 좀 나왔었는데, 요걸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까 휠이 좀 너무 더러웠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약품을 써서 이제 그 때가 때국물이 그냥 잠시 이렇게 말라붙어 가지고 깨끗하게 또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이런 이제 잔정리를 좀 해주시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자, 고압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물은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미리 이 버킷에다 준비해 놓은 요걸 미리 좀 500대 1로 희석을 시켜놨습니다. 카샴푸, 머리에 쓰는 카샴푸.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뭐 하나의 유용한 팁인데, 요걸 이렇게 물에 넣으면 거품이 납니다. 자, 거품 나죠? 거품이 너무 많이 났나요? 자, 거품을 내겠습니다. 자, 거품 많이 나죠? 자, 이거를 준비한 워시 미스트를 일단 넣습니다. 네, 잘못 들었다 이거. 그 다음은 미리 카샴푸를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워시 미스트를 좀 물에 충분히 좀 적셔놔 주시고요. 가까이서 좀 봐주시면 이렇게 물에다가 이 워시 미스트를 충분히 이렇게 적셔줍니다. 이렇게 충분히 적셔졌죠? 예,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grit guard가 이렇게 있습니다. Grit guard. 예. 이 워시 미스트는 위에서 이렇게 물을 충분히 묻혀서 이렇게 부드럽게 물이 흠뻑 묻은 상태로 흠뻑 카샴푸 해줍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주 차가 깨끗해지는 것 같네요. 네. 네, 물이 나온다 이제. 꼼꼼하게. 네. 그리고 계속 닦지 말고, 한번 닦은 거를 계속 닦지 말고 자주 이렇게 적셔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담그고 이렇게. 한번 닦은 걸로 한 판을 계속 닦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
자, 닦고 또 이렇게 물을 적셔서, 그리고 차 하부를 보면요, 차 밑에를 보면 차 밑부분이 굉장히 좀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밑에는 좀 신경 써서 닦아주실 필요가 있고요. 절대 이거 이쪽 이 차량의 그 철판을 닦은 거를 여기 휠을 닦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 정말 가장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샴푸를 헹구고 린스처럼 하는 어떤 그런 저기 단계입니다. 왕세차를 누릅니다. 자, 이제 이 고압건을 다 마무리, 지금 왁스세차 일단 물을 뿌려서 린스를 다 했습니다. 샴푸는 다 빠지고 지금 이렇게 딱 둘러보시면 굉장히 지금 물기가 묻어 있지만 차가 깨끗한, 차량이 좀 많이 외관이 깨끗해진 거를 좀 느끼실 수 있고요. 이제 다 끝나셨으니까 차를 좀 앞쪽으로 빼서 물기를 제거하는 작업이 남았습니다. 그쪽으로 가시죠. 이쪽으로. 자, 이제는 물기를 요런 도구를 이용해서 물기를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요 super drying towel 같은 경우는 이거를 특별히 쓰지 않아도 물기가 굉장히 잘 흡수가 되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지금 물기 제거하는 요 지금 스틱을 좀 사용해서 물기를 어느 정도 좀 제거해 보겠습니다. 소리가 나네요. 개인적으로 소리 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일단은 super drying towel로 일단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크기는 한 요 정도입니다. 자, 요 정도. 아까 사용했습니다. 이거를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자, 요거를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보시죠. 아, 이게 물기가 기가 막히게 없어집니다. 저도 참 놀랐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금방 흡수가 좀 됩니다. 앞쪽도 본넷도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이렇게. 뭐 이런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참 비싼 돈 주고 사서 후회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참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실 때는요, 특별한 요령은 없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도장면에 이거를 쫙 펴서 이렇게 최대한 많은 면적의 물을 빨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주의하실 게 일단은 요 차량 하부에 물기를 제거해 주실 때는 가급적이면 다른 타올을 써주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지금 요 밑에를 지금 거의 안 닦았는데요. 일단은 요 차량 하부 쪽은 뭐 이물질들이 많이 들러붙기 때문에 위에를 닦았던 이 타올 가지고 또 밑에를 닦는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아주 올바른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구분해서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 카 샴푸를 한 후에 이렇게 버킷에 이렇게 좀 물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린가드를 건져내시고 이 남은 어떤 이 샴푸 좀 남은 이런 물로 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이거는 뭐 원래 정석적인 방법은 아닌데 물티슈라든가 뭐 약간 뭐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고운 어떤 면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이런 좀 이렇게 잔여물이 좀 묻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휠이 이제 뒤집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이제 누가 육안으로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가급적이면 이렇게 좀 브러쉬를 좀 밀어주시고 조금 이제 부족한 부분을 이제 조금 이제 보완을 좀 해주시는 게 좀 좋습니다. 이렇게 좀 세차를 하고 나니까 차가 아주 그냥 세차를 해서 그런지 새 차처럼 아주 그냥 광택이 반짝반짝 거립니다. 예, 보시면 휠도 휠 세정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닦았더니 휠도 깨끗하고요. 이 도장면도 이렇게 막 특히 이 부분은 좀 제가 왁스칠을 조금 한 부분인데 광택이 벌써 지금 요 문짝하고 왁스칠을 조금 했는데 굉장히 제 모습이 찍힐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늘 이렇게 자동차 외관 세차, 또 우리 자동차 샴푸 이러한 주제로 차 외관을 이렇게 디테일링 했는데 굉장히 좀 땀 흘린 보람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세차를 보니까 사실 뭐 손세차 맡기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렇게 또 본인이 요즘 또 날씨도 선선한데 이렇게 세차 하시면 운동도 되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내 차에 대한 또 애정도 또 생기시고 이런 여러 가지로 아주 좀 땀을 흘렸지만 좀 보람된, 예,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TMTMAN 자동차 샴푸 외관편, 외관 디테일링 편 이것으로 마치고요. 지금 새벽 거의 한 2시 반이 넘었는데 조용합니다. 지금 아파트 주차장이, 그죠? 조용한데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주말 오늘 또 일요일이네요. 오늘이 지나면 또 출근해야 되겠네. 자, 한 주간도 파이팅 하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